맛있지? 엄마한테 보여주는 거야. 엄마한테 보여주려고 찍는 거야. 엄마 맛있게 먹고 있어요. 김장 열심히 하세요. 그래. 엄마 김장 열심히 해요. 나 맛있게 먹고 있어요. 아빠랑. 그러고. 말해요, 너. 엄마.
맞아, 맞았어요.
엄마 김장하고 오세요. 그래.
아무튼 캔슬요.
마채고 해줘. 마채고. 마채고 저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무튼
최고. 맛있지?
아빠는 왜요?
응?
아빠는 왜요?
김, 김. 김, 김. 김 맛있어요, 김.
응.
김 맛있는 거예요.
네.
찍어줄까요?
네.
이렇게. 먹어요. 안 뜨거워요. 고기 맛있죠?
또,
고 맛있죠?
또요.
꼬하고 국수하고 같이.
또요.
응.
또요.
또 해줘요?
응.
저 먹고 있어요. 해줄 테니까.
네.
맛있다. 국수 한번 먹고, 꼬 한번 먹고 그래야 돼. 자, 정민 국수. 정민 국수 들어갑니다. 국수도 먹어야 됩니다.
아빠 맞았어요.
응?
맞았어요.
알았어요. 이렇게 해줄게요.
맞았어요. 아빠 맞았어요.
자, 국수도.
아빠 맞았어요.
자.
아빠 네.
국수 먹을까요?
저도 맞았잖아. 아빠 또 불어?
예, 안 뜨거워요.
또 불어?
아빠 시켰어요.
아빠가 키쳤어요.
네, 안 뜨겁게 다, 안 뜨거워요?
아침이요.
네, 안 뜨겁게 다 식혔어요.
아침이요. 김.
김가루.
김따도.
맛있죠, 김가루?
맛있어요.
할머니.
김따도.
김 많이 먹어도 돼요. 이제 뭐, 오리 친구들 보러 갑시다. 맛이 어때요? 김가루 괜찮아요. 먹어도 돼요. 김가루 밥 싸 먹잖아, 정민이. 김가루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 우리 정민이. 잘 먹어. 먹을 수 있어, 우리 정민이.
아빠 두두.
응.
아빠 두두.
맛있어요.